45년생 해방둥이 오세영 목사입니다. 제 이름은 오, 오직 예수, 세, 세상 구원, 영, 영생 천국.
아멘.
내가 이 삼행시를 했어요. 어느 장로가 오세영 목사님은 세상을 향하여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러 다니신다. 그렇게 또 젖어가지고 네, 기분이 좋았는데, 여기가 피플 플러스 여기서 이제 국회의원들을 당선시키는 일하는 거 아니요?
예.
그러면 PR을 잘해야죠. PR. 네? PR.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리고, 이게 허물은 덮고 좋은 것은 어떻게 하느냐. 선교 전략에 이잡기 전략이 있어요. 이잡기는 뭐예요? 이잡기, 모내기, 토끼무리. 그러니까 이잡기는 관계 일당 주고서 막 전 유권자들에게 돌리는 거예요. 1번 아시죠? 금이남 김태원 후보. 그러면서 또 그리고 이제 반응이 올 거 아니야, 반응. 그 체크해가지고 김매기 작전. 그러면 이제 O냐 X냐 삼각이냐. 그래서 삼각은 집중 공략해가지고, 그리고 뭐요? 마지막에 토끼무리. 그래서 이제 그 삼각짜리는 집중적으로 이제 누구, 예를 들어 내가 우리 김태원 장로가 형님 아무개 좀 이번 도와달라고 하면 아무리 뭐 문재인 의원들에도 문재인 측의 후보를 도와달라고 하는데 내가 무슨 뭐 정당인도 아니고, 네? 어디에 뭐 못 박아놓은 것도 아니고 도와주게 된다 그 얘기요. 뭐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필요 없죠. 근데 여러분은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희들은 뭐하라? 피할 것, 피할 것. 그런데 그 전에 보면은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우리 다 신앙의 동지들인데 우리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또 어떤 인물을 보면은 그 사람에 대한 다 특색이 있잖아요. 우리 이준영 목사 이준영, 우리 또 김태현 목사 김태현 장로대로 나는 나대로. 이 사람이 지적인 사람이냐, 영적인 사람이냐, 육적인 사람이냐. 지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 육적인 사람 구별하면은, 그래서 우리들은 지적인 사람은 지적인 면으로 대해야지. 또 육적인 사람은 뭐 엊그제 운영공 장로 만났더니 김태현이가 40단이라고. 그것을 나보고 오 목사님은 김태현 40단이니까 한 5단 더 붙여서 45단이라고. 그럴래 나는 40단 아니라 10단도 못 된다고. 나는 9단이라고 이제 그러고서 웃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믿음은 피하고 따르라고 그랬어요. 무엇을 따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 그 믿음 소망을 따르라. 믿음 소망을 따르되 온유로 따르라. 온유. 온유는 보면은 그 유영기 주석에 보면은 잘 길들인, 잘 훈련하고 길들인, 그게 진돗개 같은 것이 그 온유래. 그러니까 주인이 이렇게만 하면은, 아, 저기 가서 뭘 가져오라는 거다. 아니면은 가서 공격하고 물어오라는 거다. 그만큼 말하면 이 감각이, 영적 감각이 믿음에도 사랑에도 소망, 인내에도 어디에도 온유. 그러니까 우리는 뭘 가져야 된다? 영적 감각을 가져야 된다. 우리가 성경에도 사랑과 이런 화평과, 예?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떤 일에, 그러니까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될 때 적어도 60%는 당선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60%. 문장은.
100%.
예?
100% 왜?
그러니까 100%는 이제 PR이고, 그 이제, 아, 그러면 오직 좋아. 여기서 그러면 청와대 하나 만들지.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러고 아무나 덥석덥석 받지 말고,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느냐, 또 어느 단에 있느냐, 이 모든 걸 이제 그 집합해가지고, 그래서 이 피플플러스 하면은 이번 한 번만이 아니라 앞으로 거기에다가 의뢰를 하면은 확률이 높다. 그래서 그 뭐 이제 전화기로 할 사람, 뭐 입으로 할 사람, 발로 할 사람, 또 몸으로, 예? 할 사람, 이런 걸 잘 해가지고서 우리는 그게 뭐 해야 된다? 이건 싸움이다, 싸움. 싸움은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센 놈은 뭐요? 관수로 눈을 찔른다든지, 예? 낭심을 찬다든지, 예? 그 내 친구의 한 놈은 조그만해. 그러니까 우리 고등학교 때 걔는 다리에서 배고프면은 앉아있다가, 내가 공주고등학교 나왔는데 앉아있다가 이제 저 호남에서 온 얼떨떨한 애들이 있거든. 침입하고. 그러면 형님 배고픈데 그러면 이제 눈치 있는 놈들은 그러냐, 내가 빵 사줄게 그러고 데려가는데, 눈치 없는 놈들은 요 새끼 조그만 놈이어서 그러면 아래 턱주가리 그냥 알아서 탁 때려. 이렇게 하면 그냥 옆차기로 다 그냥 그 이 갱굴차 있잖아. 거기다가 쳐놓고서 죽으라고 나한테 그래. 너 또 일 저질러 그러면 아, 이 새끼가. 걔들은 뭐가 약점이야? 적은 놈은 적다고 하는 게 약점이야. 근데 조그만 하니까 이 새끼 조그만 놈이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그냥 아래서 쳐버려 그냥 턱주가리. 그러고서 옆차기로 와가지고. 근데 그놈들은 다 죽었어. 내가 이제 이 텍사스 그랬었는데 다 죽고 지금 다 산 사람들은 목사, 장로, 경찰관하고 요런 사람들 그래도 뭔가 사회 공헌하면서, 그런데 뭐 벌이 똥꼬정신만 먹는다고, 예? 그렇게 산 놈들은 다 죽었어. 희한해. 그렇게 우리는 장수하고 영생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싸움이 뭐냐, 영적인 적이 있고 또 지적인 적이 있고 또 육신적인 적이 있고, 육신적인 적은 뭐예요? 질병이에요, 질병. 오늘 그거는 선생님, 병은 입으로 들어오고, 예? 병은 화는 입에 살아간다. 들어오는 건 이제 호흡이고, 또 화는 우리가 말에 실수해가지고서 뭐한다? 화를 자초한다. 이제 그런 얘기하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게 우리가 취할 것은 뭐다? 영생을 취해야 되는데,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의 구원은 <coughs> 영생인데, 이 세상에는 뭐다?
여하튼 싸웠다면 뭐 해야 돼요? 이기고 해야 된다. 내가 전국체육대회를 여러 번 세 번 나갔는데, 그래서 우승하니까 뭐야? 집이 간다도 가지 말래. 각 경기장에 다니면서 격려래, 격려. 예? 이제 내가 45회 때 태권도 이제 금메달을 했을 텐데 격려. 근데 지자에 나는 저보다는 안 했어. 무승부를 했어도. 근데 지자라 그러면은 오전에 지면은 점심값 줘서 너 바쁜데 집에 가라고. <laughs> 그게 말하자면 운동세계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그건 운동세계뿐만 아니라 이게 모든 우리 만사가 저 올림픽 그 애들 훈련하는 데 가보니까 승생패사요. 승생패사. 이기면 살고 지면 죽는다. 예? 그런 말하면 그렇고 남과 같이 해서는 남 이상 안 된다. 남이 100번 하면은 101번이라도 더 해야 된다. 그런 그 쓰는 것을 내 스포츠 선교에서 봤는데, 여하튼 여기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타날 때 흠도 없고 책망을 받을 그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라. 그거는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심적으로도, 그러니까 항상 뭐예요? 준비한 자. 예? 미래는 누구의 것이다? 준비한 자의 것이다. 준비한 자. 그래서는 건강도 준비해야 되고 모든 지식도 앞으로 이제 뭐 이제 5차 산업시대 뭐 AI 시대니 뭐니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그 앞으로 준비해야 된다. 준비. 옛날 우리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수판도 없고 말하자면, 예? 예, 강경 나오고 강상 애들 이랬는데 얼마 우리 식구는 영등포 나왔는데 그 사람들만 이제 타자 시대예요. 지금은 뭐예요? 시대가 애들한테 우리가 핸드폰 배우고 어린애들한테 배우는 시대라고 지금은. 그게 이렇게 시대 변화를 잘 알아가지고 또 우리 문장로님이 좋은 피플 플러스 이 좋은 것이라고 여기 다 이제 설교 전략에 신문사에 어디 다 이제 여건을 가진 분들이 모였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뭐 기도하고 말씀 상고하고 항상 그 지혜라는 게 말이야. 이 얘기 뭘 마치게요? 지혜. 지혜의 원어가 뾰족한 못이래. 뾰족한 못. 지혜의 그 원어가 뾰족한 못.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잠언서가 지혜서라고 하는데 거기에 지혜라는 말이 123번이 나온대. 하나씩 안 세봤는데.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은 자극을 받아야 된다 그 얘기요. 예? 그 잠언서에 보면은 물질 문제, 여자 문제, 우상숭배, 또 이 노름, 술, 그것만 피하면은 뭐한다? 그 지혜자라고 얘기요. 그것만 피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곳에서 우리들은 서로 격려하고 서로 함께하는 가운데 이번뿐만 아니라 작년에도 했죠? 지난번에도?
수년 2년마다 2년마다.
예? 그때 몇 명이나 당선시켰어?
예, 한 7명인가요?
예. 그 이번에 14명은 당선시켜야지. 따따블로. 그래서 7, 14, 14시, 26, 24, 56, 56, 120, 예? 6번, 뭐 이렇게 이제 그렇게 앞으로 희망적으로 여러분들이 또 후계자를 길러가면서 이런 가운데 오직 그에게만, 예? 우리들은 존귀와 영광을 돌리고 항상 이 하는 일이 뭐냐? 하나님께 영광이고 이 세상에는 내가 저기 나는 목회할 때도 교회에 있으면은 아이고 목사님 어찌 오늘 안 나갔냐고 하도 외부 활동을 많이 하니까. 그런데 장로들 시키자는 거 설교했는데 장로가 평생 목회했으면은 왜 설교하려고 하냐? 내가 이렇게 믿고 이렇게 살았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복 주시더라. 간증하는 게 그게 저 목사가 설교 맡기고 이제 장로들이 한 대여섯 명 됐는데 그래서 순서, 예? 선임 장로부터 1, 2, 3, 4, 5 정해가지고 그냥 이번은 김장로, 이번은 문장로. 그러니까 자기 그러고 내 책꽂이에 설교집도 많다. 그러니까 못하면 간증 미쳐 떨어지면 그는 갖다가 읽어라. 그리고 또 가정예배서 같은 걸 주고서 그러니까 거절을 못하지. 그러고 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오늘 같이 만났는데 이거 서로 모르는 사람들 있어요?
있죠.
예?
예, 많이.
우한수 집사님 모르는 사람 있어? 여기.
다 아는.
다 알죠.
그렇지, 여기.
저 다 알죠.
예, 여기 김태한 장로는 다 알아?
예.
예, 한 번씩 인사했어요.
응? 아니, 얼굴이 아니라 이름도 알고 어디 살아도 알고.
그건 모르죠.
예? 예?
그건 모르죠.
예. 그러니까 이제 끝나고서 얘기하고.
예.
예. 나도 반은 알겠는데. 그래서 우리는 항상 최종은 뭐야? 영생을 취하는 거. 이 세상에서 그때그때 우리가 살아가는데 병도 이겨야 되고, 예? 경쟁에서도 이겨야 되고, 우리가 이런 일을 할 때 이 일을 통해서 뭔가 실적을 내야 되는데, 우리 문장로님 실적 내는 피플플러스, 예? 국회 선거 전략사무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그리고 우리가 기도로 서로 기도합시다.
예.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늘의 뜻을 이루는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방법으로 아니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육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 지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는 가운데 우리에게 인류 구원의 아버지와 구원자가 되시고 영생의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항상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주신다고 하신 아버지, 우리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하나님 아버지로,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로, 우리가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항상 인도함 받아서 우리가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지혜 주시고 그때그때 믿음 주시고 그때그때 우리의 길을 감화 감동시켜서 항상 우리의 걸음을 이끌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모여서 이와 같이 개원예배 피플플러스 개원 감사예배 드릴 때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 되고 사랑으로 하나 되고 소망으로 하나 되고 서로 아버지 일에 전심전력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통해서 큰 아버지와 선거 전략도 얻고 모든 일에 또한 함께 더불어 같이 하는 교환 공동체로서의 승리하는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역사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드온 300명 용사 미디안 대군을 물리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항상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당나귀 특배로 1,000명의 블레셋 대군을 물리친 것처럼 아버지 오늘 어지러운 이 시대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나라를 질서의 하나님, 조화의 하나님, 빛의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지 못한 또한 우리 동지, 우리 아버지와 함께할 아버지여 동지들이 오지 못한 분들도 함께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일이 일취월장 소망을 가지고 아버지의 일이 진행될 수 있도록 지혜도 믿음도 아버지와 담대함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